네, 안녕하십니까? 서더 시티 비의 용자입니다. 오늘은 이 대전 동구 현진이 추천해 준 맛집 탑 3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는 이 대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음식인 칼국수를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맛집. 바로 동구 삼성동에 위치한 오씨 칼국수입니다. 내부는 이런 식으로 생겼으며 저희는 이날 이송 칼국수 하나와 물총 하나를 시켰습니다. 네, 기본 찬입니다. 여는 이 테이블마다 이렇게 배추김치가 딱 하나 놓여져 있는데, 이게 상당히 맛있게 매운 맛을 자랑합니다. 이 개인적으로 이 근래 먹었던 이 김치들 중에 가장 맛있게 먹은 김치들이었으며 앞으로 나올 음식들과 너무나도 잘 어울렸던 김치였습니다. 일단 여는 이 웨이팅이 정말 어마어마한 곳으로 이 점심 때나 저녁 때는 무조건 웨이팅이 있습니다. 네 그리고 이 물총조개를 시켰기 때문에 이렇게 초장과 간장이 같이 나오고. 이 조개 껍질을 담을 통도 주십니다. 네 드디어 주문한 물총 1kg가 나왔습니다. 가격은 12,000원. 네, 일단 1kg라고 생각하면 어떤 분들은 양이 적다, 혹은 어떤 분들은 양이 많다 라고 느끼실 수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한 대로 양이 꽤나 많았습니다. 요이 안에는 이 청양고추와 파가 들어가 있어서 적당히 시원하면서도 이 알싸한 맛을 자랑했습니다. 그리고 이 국물에서 느껴지는 이 감칠맛과 함께 이 살이 오를대로 오른 이 물총조개를 한입 먹으면, 아, 여는 진짜 정말 대전 맛집이구나. 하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네, 두 번째는 이 칼국수입니다. 가격은 6,000원. 네, 일단 이 쑥갓이 올라가 있고, 안에는 역시 물총이라 불리는 동죽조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이 칼국수나 수제비 그리고 이 떡국 같은 종류의 음식들을 평소에 그렇게 즐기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정말이 너무나도 맛있게 먹었던 칼국수였습니다. 그리고 여기 칼국수 면을 보시면 전부 이 수제로 만들어서 일정한 크기로 잘라져 있지 않는 것을 보실 수 있으며 이 면발이 정말 씹히는 맛이 인상적이고 이 쫄깃한 맛을 내는 것이 정말 좋았습니다. 실제로 여기는 이 오픈형 주방이기 때문에 이 테이블에 앉아서 이렇게 자르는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국물 맛은 역시나 이 감칠맛이 풍부하고 이 시원한 맛을 자랑하는데 이 바로 앞에 먹었던 이 물총과 마찬가지로 정말 너무나도 맛있고 깔끔하게 먹을 수 있었던 칼국수였습니다. 네, 두 번째는 역시나 현진이 정말 강력하게 추천해준 탕수육 맛집인 바로 동구 용전동에 위치한 다해원입니다 네, 내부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, 저는 이날이 한돈 짬뽕 하나와 등심탕수육 소짜를 주문했습니다. 네, 기본 차는 역시나 이 모든 중집들의 정석인 양단춘행님이 등장하십니다. 그리고 저는 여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았던 게 바로 이 보리차가 나왔다는 것입니다. 네, 주문한 한돈 짬뽕이 나왔습니다. 가격은 7,000원. 네, 일단 이 비주얼을 보시면 여가 좀 매워 보이는 짬뽕인데, 요게 생각보다 이 국물이 자극적이지 않고 끝맛에 살짝 매콤함과 이 감칠맛이 올라오는 아주 먹기 좋은 짬뽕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 그릇은 이 자동으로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수동으로 돌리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며 요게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건더기가 정말로 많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건더기들 때문에 이 씹는 식감이 뛰어나서 좋았으며 요 안에 들어가 있는 건더기들이 정말 상당히 신선한 것이 느껴졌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 개인적으로 이 건더기보다 이 짬뽕면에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제가 이 앞에 소개시켜드렸던 이 칼국수 집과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 짬뽕면이 정말로 좋았습니다. 제가 이 개인적으로 이면 요리들을 먹으면서 아, 이 대전은 정말 이 면의 도시구나 하고 느낄 수 있었던 이 짬뽕면이었습니다. 네, 다음은 이 등심 탕수육 소자입니다. 가격은 1만 3천원. 예스가 이거 와. 네, 일단 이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여기 탕수육이 진짜 정말 정말 정말로 맛있습니다 이게 탕수육 위에는 이렇게 신선한 야채가 가득 올라가 있고 이 소스가 이 뿌려져서 나오는 부먹 스타일의 탕수육인데 이 항상 이야기가 나오는 이 부먹과 찍먹에 관한 이야기들이 전혀 상관없이 너무나도 맛있는 탕수육입니다 이게 얇은 튀김옷 안으로 이 고기가 정말 가득 차 있는 탕수육으로 이 등심이라는 부위에 걸맞게 이 고기의 결이 정말 너무나도 부드럽고 좋았습니다. 실제로 저는 이 탕수육을 먹으면서 이 치킨 텐더의 느낌을 받았었는데 개인적으로 여러 도시에서 정말 수많은 탕수육을 먹어봤지만 이런 스타일의 탕수육은 오직 이 다해원에서만 먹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오늘 제가 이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맛집들의 음식들 중에 정말 딱 하나만 꼽으라고 한다면 저는 무조건 이 탕수육을 꼽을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이 등심이나 이 튀김옷에 대한 극찬을 했지만 여기는 소스가 또 정말로 맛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딱 정리하면 이 등심 고기의 부드러움 그리고 이 튀김옷의 바삭함 마지막이 소스의 감칠맛까지 정말 이세 가지가 거의 환상적인 조화를 자랑했던 탕수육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 한마디로 이 탕수육이 아주 그냥 맛집입니다 진짜. 네, 마지막으로는 야외에서 이 신선 노름을 하면서 맛있는 돼지고기를 먹을 수 있는 곳인 바로 동구 대별동에 위치한 백제식당입니다. 네, 내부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 저희는 이날이 생삼겹살 2인분과 목살 2인분을 시켰습니다. 네, 일단 이 기본 찬으로는 이 쌈장과 고추절임, 도덕구이, 간장 양파절임, 콩나물, 배추김치, 파재래기 쌈무가 나옵니다. 그리고 주문한 이 삼겹살 2인분과 목살 2인분이 왔습니다 가격은 1인분에 1만 2천원! 네, 일단 이 기본적으로 이 삼겹살이나 목살 모두가 초벌을 해서 나오기 때문에 이 테이블에 받아가지고 고기 안쪽만 구워서 드시면 됩니다. 여느는 기본적으로 이 돼지고기의 퀄리티가 좋고 이 맛도 좋지만 역시나 이 야외에서 먹는 이 분위기가 이 삼겹살의 맛을 더욱더 올려주는 것 같았습니다. 이 고기 자체의 퀄리티가 좋기 때문에 이 자기가 고기를 좀못 굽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맛있게 드실 수 있으며 특히나이 같이 나오는 이 도덕이 정말 신의 한 수였습니다. 이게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역시나이 구워서 먹으니까 그 맛이 훨씬 더 좋아졌고 역시나이 고기는 밖에서 구워 먹어야 맛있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끔 만드는 그런 곳이었습니다. 이 초벌을 강한 불로 그것도 야외에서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불향이 고기에 배어서 좋았고 이 처음에 이 가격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가이 그람수 대비 가격이 꽤나 저렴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고기 자체가 이 두툼하기 때문에 이 씹는 식감도 뛰어나고 또 이게 기름기가 쫙 빠져가지고 담백함도 느껴집니다. 네, 오늘 제가 이 소개시켜드린 맛집들은 제가 전부 이 현지인들에게 직접 추천을 받은 곳이면서도 동시에 이 관광지로는 그렇게 유명하지 않은 곳들이니 혹시나 이 대전 동구에 놀러가시게 되면 전부 다꼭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기회가 된다면 대전에 다른 구들의 맛집들도 꼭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사철 씨 t v 용장이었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안녕.